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창세기 29번째 시간입니다. 제목은 벧엘의 하나님, 본문은 창세기 28장 1절에서 22절까지입니다. 28장은 사닥다리 언약으로 알려진 장입니다. 에서의 형 야곱이 형 에서의 노를 피하여 하란으로 가던 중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에 앞서 이삭은 야곱을 떠내보내면서 부탁을 합니다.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취하지 말고 너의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취하라. 1절에서 2절. 이 점에서 하나님의 기이한 섭리를 대하게 됩니다. 27장에서 저질러 놓은 인간들의 불상사를 하나님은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계기로 삼으시기 때문입니다. 즉 야곱이 도망갈 수밖에 없는 악을 신부를 구하러 가는 선으로 바꿔 놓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너에게 주시되 너로 생육하고 번성케 하사 너로 여러 민족을 이루게 하시고 너의 우거하는 땅을 유업으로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자손과 땅에 대한 축복을 합니다. 3절에서 4절. 이 축복이야말로 야곱이 언약의 상속자됨을 인정하는 축복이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 히브리서 11장에서는 믿음으로 이삭이 장차 오는 일에 대해 야곱에게 축복하였더라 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20절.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돌을 취하여 베개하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섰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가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가라사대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너 누운 땅을 내가 너와 너의 자손에게 주리니 너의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동서남북에 편만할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너의 자손을 인하여 복을 얻으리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10절에서 14절. 우리는 종종 무대에서 펼쳐지고 있는 내용보다는 무대 장치에 보다 더 관심을 쏟을 때가 있습니다. 28장의 무대 장치가 아무리 환상적이라고 해도 중심점은 지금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변함없이 첫 번째, 이 땅을 너와 너의 자손에게 주리라. 두 번째, 너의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번성하리라. 세 번째, 땅의 모든 족속이 너의 자손을 인하여 복을 얻으리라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꼭 같은 언약을 이삭을 거쳐 야곱에게 계승시켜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하신 언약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분명합니다. 단순합니다. 그리고 이루시고야 말겠다는 굳은 결의가 엿보입니다.
언약을 야곱에게 계승시킴. 이 언약이 1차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을 정복함으로 성취되었습니다만 하나님의 궁극적인 뜻은 아브라함의 자손 가운데 메시아를 보내셔서 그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구원의 복을 얻게 될 것과 그들에게 영원한 하늘나라 기업이 주어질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구약 성경 전체를 관통하고 있는 계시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약을 증거할 때 이 중심 주제에 초점을 맞추지 아니하고 지엽적인 윤리나 모범이나 축복만을 강조한다고 하면 그것은 성경을 기록하신 분의 의도대로 해석하고 있지 않는 것이 됩니다. 하나님은 야곱에게 언약하실 뿐만 아니라 보장까지 해 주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너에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십니다. 15절. 보시는 바대로 야곱이 하나님을 찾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첫 번째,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겠다고 하십니다. 세 번째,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겠다고 말씀합니다. 네 번째, 내가 너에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고 약속하십니다. 얼마나 확실합니까? 얼마나 견고합니까? 얼마나 풍성합니까? 형제자매 여러분, 야곱에게 이렇게 하심은 그럴 만한 공로나 자격이 있어서입니까? 아닙니다. 지금 야곱은 도망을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합당치 아니하니까 27장 36절의 말씀대로 그는 사기꾼과 같은 자입니다. 그런 야곱을 하나님께서 왜 찾아오셨습니까? 왜 이토록 엄청난 보장을 해주십니까? 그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의 자손 인하여 천하만민이 복을 얻게 하시려는 구원 계획을 갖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 택하신 야곱이 약속의 땅을 떠나 험난한 피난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 번 여행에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직면해야만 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6절. 그 야곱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너와 함께 있겠다는 것입니다. 너를 지키겠다고 말씀합니다. 너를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겠다고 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십니다. 보장해 주시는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삭이 그랄로 내려갔을 때에도 하나님은 그에게 나타나셔서 동일한 약속을 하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이 모든 땅을 너의 자손에게 주겠다. 너의 자손을 인하여 천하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의 아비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다 이루겠다. 창세기 26장 3절에서 4절. 이사야 9장을 보시겠습니다. 6절 이하를 보시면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말씀하신 후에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9장 7절. 이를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clears throat> 이십니다. 예레미야 33장 2절. 야곱이 잠이 깨어 가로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가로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다른 것이 아니라 이는 하나님의 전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clears throat> 16절에서 17절 하고 고백합니다. 분명 지금까지 야곱이 알고 믿고 있던 하나님과는 다른 차원의 하나님으로 경험해 가고 있음을 봅니다. 전에 알기로는 하나님은 일정한 장소에만 계시고 특정인하고만 함께 하시는 줄로 알았습니다. 욥도 같은 경험을 고백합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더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한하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욥기서 42장 5절에서 6절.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베개하였던 돌을 가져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벧엘이라 하였습니다. 17절에서 18절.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야곱이 믿음으로 받아들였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나 야곱이 서원하기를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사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양식과 입을 옷을 주사 나로 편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10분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22절 하는 것을 보면 언약 속에 담겨져 있는 영광스러운 축복을 다는 깨닫지 못한 것이 분명합니다. 무조건적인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에게 그는 조건부적인 서원을 하고 있으며 그가 바라는 바는 극히 저급한 것이었습니다. 사닥다리 언약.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사닥다리 12절이라는 특별한 도구를 사용하셔서 우리에게 계시하시고자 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첫째는 하나님께서 인간과 교제하기를 원하고 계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둘째로 그 사이는 단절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셋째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연결시켜 주시기 위해서는 사닥다리와 같은 매개체가 필요함을 말씀해 줍니다. 그러므로 넷째는 모든 족속이 너의 자손, 즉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복을 얻게 되기 위해서는 그가 사닥다리와 같은 역할을 하지 아니하면 아니 될 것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요한복음 1장 51절에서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고 말씀하셨는데 야곱에게 보여주신 꿈이 그리스도에게서 성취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시키기 위한 화목제물이 되셔야만 했습니다. 로마서 3장 25절. 형제자매여, 야곱에게 언약한 바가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성취되어 우리가 구원의 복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야곱에게 하신 보장은 우리에게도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소유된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닥다리요 문이시요 하나님의 전이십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형제가 하나님의 전이 되었으며 하나님의 영이 형제와 함께 계시며 하나님과 통하는 문이 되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과연 나와 함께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두렵도다 이곳이며 다른 것이 아니라 이는 하나님의 전이요 하늘의 문이로다 한 야곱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어디로 가든지 지켜주시며 떠나지 아니할 것입니다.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하신 대로 우리를 이끌어 영광의 나라에 이르도록 인도하실 것입니다. 묵상 적용 질문. <clears throat> 네. 하나님은 왜 야곱에게 찾아오셨습니까? 첫 번째죠. 두 번째는 야곱에게 언약하신 바가 무엇입니까? 세 번째, 야곱에게 하신 언약이 나 자신과는 어떤 연관이 있습니까?